반박 시 제 말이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강화약화 매뉴얼 저자 이해황입니다. 제가 2025학년도 추리논증 26번 해설을 올렸더니 반응이 크게 둘로 나뉘더라고요. 아, 풀이 깔끔하다. 당연히 이렇게 풀어야지 하는 분들과 아니다, 반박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분들. 그래서 오늘 강의 목표는 수험가에 널리 퍼진 오개념을 정정하는 겁니다. 제 힘만으로는 어렵고 여러분들이 널리 퍼날라 주시면 가능할 것 같아요. 강사분들도 이 영상을 주의 깊게 볼 거라고 생각해서 논점을 넷으로 나눠서 차근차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언급하신 2014학년도 추리논증 29번에 대한 끼워 맞추기식 해설을 보여드릴게요. 뮬러 라이어 착시라는 흥미로운 현상이 있어요. A와 B의 세로선이 분명 같은 길이인데 다르게 느껴지는 현상입니다. A가 B보다 더 길어 보이죠. 왜 이런 착시가 발생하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를 설명하는 가설이 제안되었습니다. 가설을 보니까 일상에서 입체적 모서리를 자주 경험하게 되고 이러한 경험이 누적되면 이 부분을 편의상 P로 나타낼게요. P이면 여차저차해서 같은 길이의 두 선분을 다른 길이의 성분으로 경험하게 된다. 뮬러 라이어 착시가 발생한다는 거죠. 이 부분을 Q라고 하면 가설을 조건문 P이면 Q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이때 강화하는 사례 정답이 뭐였냐? 4였는데 모서리를 가진 직선형 건물이나 사물에 대한 경험이 없는 원주민, not P죠? 이 사람들을 관찰해보니까 뮬러 라이어 착시를 거의 경험하지 않았다. not Q다 라는 거였어요. 자, 그래서 이 문제를 본 많은 분들이 혼자 깨우치든 혹은 강의를 통해서 배우든 간에 not P이면 not Q 혹은 not P and not Q가 가설 P이면 Q를 강화하는 사례이다 라고 이해했더라고요. 자, 근데 not P면 not Q는 절대로 가설 P이면 Q를 강화하는 사례일 수가 없습니다. 절대 불가능. 이 내용은 수능 지문으로도 나온 적이 있어요. 사례는 조건문일 수가 없다. 이건 정말 너무너무 기초적인 건데 헷갈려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짧게 설명하자면 이 화살표는 관찰 불가능하기 때문에 관찰 가능한 사례를 나타내는 논리식이 될 수 없습니다. 사례라는 것은 and로 나타내야 돼요. 여기서 and는 공간적 혹은 시간적 인접성, 근접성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고요. 물론 이런 식의 표기도 사례를 나타내는 적절한 표현은 아닙니다. 이 강의가 논리개념 매뉴얼 강의는 아니다 보니까 대충 넘어가겠습니다만 정확하게 나타내려면 P와 Q 아래에 이런 문자를 넣어줘야 돼요. 사례이기 때문에. 근데 뭐 자비롭게 해석을 해서 이런 아래 첨자를 안 붙였다고 해도 아, 원래는 다 아는데 그냥 거추장스러우니까 생략했구나 라고 제가 이해하도록 할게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뮬러 라이어 착시 문제를 보고서 아, not P and not Q가 가설 PQ를 강화하는 사례구나 라고 정리하면 틀립니다. 저도 이번에 질문 받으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다들 뭐 이런저런 강의에서 이렇게 배웠다고 하시더라고요. 더 놀라운 점은 공식 해설서에도 이렇게 나와 있다.
뭐?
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꽤 있었다는 거예요. 유튜브 댓글은 말할 것도 없고 인스타 DM으로 이런 내용이 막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런가? 하면서 공식 해설서를 봤습니다. 공식 해설서에는 뭐라고 써있냐? 제가 한번 그대로 읽어볼게요. 가설에 의하면 밀러라이어 착시는 모서리에 관한 우리의 입체적 시각 경험이 배경지식으로 작용하여 평면적 형태의 지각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발생한다. 따라서 모서리에 관한 시각 경험이 없을 경우 밀러라이어 착시를 일으키는 배경지식이 없으므로 밀러라이어 착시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예측이죠. 그러므로 모서리를 가진 직선형 건물이나 사물에 대한 경험이 없는 원주민 부족이 밀러라이어 착시를 거의 경험하지 못한다면, 예측과 증거가 일치한다면 이것은 가설을 강화하는 사례이다. 출제기관의 해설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지문을 읽고서 아 그래, 출제기관도 P면 Q라는 가설에 대해서 not P and not Q가 가설을 강화하는 사례라고 말하지 않았냐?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요즘 이렇게 표현하던데 정말 죄송한데 독해력이 부족하거나 논리 개념이 부족한 거예요. 아마 둘 다겠지만 지금 어디서 오독을 한 거냐면 이에 대해서는 정규 강좌에서 기초부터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입장에서는 덜 화려하더라도 덜 멋있더라도 학술적 근거가 있는 판단 기준을 제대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게 공부할 때 조금 힘들 수 있어도 결국 남는 장사일 겁니다. 제가 제시한 강화약화 순서도 믿고 공부하셔도 돼요. 저도 이 정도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강의를 하는 거고요. 논리 개념, 강화 약화를 기초부터 하나하나 제대로 쌓아나가고 싶은 분들은 메가로스쿨에서 제 강의를 수강해주세요. 그러면 정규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